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갑자기 저 지하에서 갑자기 사람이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어저께 새벽에 추워서 깼거든요? 근데 그저께 비가 왔는데 지금 엄청 추워졌어요. 그래서 지금 한 12도? 13도? 바람도 꽤 불고. 오늘은 제가 뉴욕에서 있는 마지막 날이에요. 평소에 항상 가고 싶었는데 저희 집이 아주 동쪽이면 이 Guggenheim Museum이 완전 저 북쪽이어가지고 항상 갈까 말까 망설이고 있었는데 가려고 운동화도 신었어요. 근데 그 전에 저는 커피가 항상 필요하니까 커피 마실 거예요. 지도에서 봤는데 아주 힙한 카페라고 해서 왔어요. <laughs> 콜타도라는 커피를 시켰어요. 안에도 자리가 있을 줄 알았는데 자리가 없네요. 밖에 앉아야 할 것 같아요. 맛있다. 여기 커피는 좀 산미? 산미가 많이 느껴지네요. 오늘이 뉴욕에서 마지막 날이라 너무 슬퍼요. 바람이 꽤 많이 불죠. 너무 많이 부는데 바람이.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미술관 갈 엄두를 못 내다가 오늘에서야 조금 다리에 힘이 생겨가지고 어제 좀 잠을 자고 했더니 한 이틀 동안 푹 쉬었더니 다리에 힘이 생겨가지고 내일 그 메인, 포틀랜드 메인주로 갈 건데 랍스터 먹을 거예요.
아니, 여기 고추가 왜 있지? <laughs> 왜 고추가 있는 거야, 저기? <laughs> 구겐하임 미술관 도착했는데 너무 예뻐요. 건물 그 건축 모형이 진짜 너무 예뻐요. 짜라란. 진짜 예쁘죠? 너무 예뻐. 그냥 이 건물만 보고 있어도 너무 행복해. No. 되게 낡은, 되게 뭔가 오래된 엘리베이터 같은데 터치 스크린이 돼요. 깜짝 놀랐어.
Hard power.
아, 유명한 쿠키집이 있는데 Levain 베이커리라고, 우리 맨날 르뱅 쿠키 하잖아요. 그 쿠키 원조인가 봐요. 근데 갑자기 쿠키가 먹고 싶어서 집 가는 길에 쿠키집 가고 있어요. Levain 베이커리. 지나가던 할머니가 저보고 안 춥냐요. 자기 너무 추운데. 근데 바람이 미친 듯이 부는데 날씨가 추운 건 아니에요. 그냥 저 조금 춥게 입긴 했어요. 스타킹 신을 걸 조금 고민하고 있긴 한데 근데 그 정도로 춥지는 않은데 그냥. 근데 할머니가 "Oh, aren't you cold?" 이러면서 물어봤어요. <laughs> 그래서 안 춥다 그랬어요. 초코칩 쿠키예요. 근데 진짜 커요. 진짜 완전 두꺼워. 너무 큰데?
진짜 커요. 완전 커. 이걸 다 먹으면 너무 느끼할 것 같은데.